네, 안녕하세요. 주식쟁이 이씨입니다. 오늘 12월 22일 화요일이고, 오늘 뭐 나스닥 빼고 다 하락했죠? 나스닥은 0.51% 상승했고, 뭐 그다음에 다우는 이제 0.67% 빠지고, 그나마 이제 S&P 5가 조금 덜 빠졌는데, 뭐 중간에 좀 빠지기 시작하다가 나스닥 같은 경우는 다시 상승 랠리로 이어가면서 역시 나스닥이 강하다는 걸 보여줬고, 그리고 제 계좌가 오늘 좀 또 많이 올랐죠. 어제 보여드릴 때만 해도 17,000 something이었던 것 같은데, 19,000 지금 뚫었습니다. 일주일 차트 보면은, <laughs> 네, 뭐 아무튼 그렇고, 그리고 제 포지션 보시면은 뭐 U 그대로 갖고 있고, BFT도 그대로 갖고 있고, 근데 이거는 맨날 이 장 초반에 좀 쏘다가 장 막판에는 계속 빠지는 것 같아요. 이게 한번 쏴줄 때가 됐는데, 어쨌든 오늘 또 이 나노 디멘션 개잡주죠. 이것도 <laughs> 많이 올라가지고 조금 빠졌을 때 하나 샀고, 그 다음에 블링크 차징 이거 오늘도 역시 많이 올랐고, 그 다음에 APXT 이거 스팩주죠. 이것도 오늘 좀 빠졌을 때 샀는데 이거는 조만간 좀 쏠 것 같아요. 이게 횡보를 너무 오래 했어. 이게 지금 일주일 차트는 좀 올라가고 있는데 한 달로 보시면은 이 한 번 가격이 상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횡보를 좀 너무 오래 해가지고 이 스펙이 나쁜 스펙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쏴줄 것 같아서 일단은 매수를 했고, 이거는 다 아시죠? 그 에이펙스 테크놀로지라고 해가지고 스팩주인데, 그 에브포인트라는 회사가 이제 이 회사랑 이제 스팩 합병해서 상장하는 건데, 이 에브포인트라는 그 회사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그 사업 파트너예요. 그래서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링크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다음에 제가 U랑 이 블링크 차징 이거는 일단은 내년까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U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지금 제가 27주밖에 없는데, 제가 제 평단이 145예요. <laughs> 제가 U 소개시켜드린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회사가 너무 좋기 때문에 200불까지는 무난하게 금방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세금 문제도 있고 하니까 일단 올해는 팔지 않을 것 같고, 이거는 유니티 소프트웨어 차트인데요. 지금 일단 너무 많이 올라왔죠. 이미 이제 전고점인 여기 한 168불 부근을 오늘 뚫었기 때문에, 전에도 이제 여기 167 여기 그 전고점 구간 보면은 전고점 뚫고 그 다음에 신고가 갱신한 다음에 한번 조정이 크게 한번 왔었는데, 글쎄요, 내일도, 오늘 이제 그 신고가를 갱신했으니까 내일도 한번 조금 조정이 크게 오지 않을까 예측은 하지만 뭐 주가 <laughs> 예측하는 거는 알 수가 없죠. 어쨌든 그렇고, 그리고 블링크 차징 이것도 아주 좋죠. 오늘도 역시 뭐 그냥 신고가 갱신해가지고 그냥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, 이거 5일 차트 보시면 그냥 저번 주 수요일에 28불 때 샀으면 <laughs> 벌써 20불이나 올랐습니다. 이거 5일, 그 일주일 만에. 야, 근데 이것도 제가 일단은 좀 장기로 가져가기로 생각했는데, 왜 그러냐 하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Why Blink Charging and 뭐 이런 다른 에너지 stock들이 오늘 올랐냐라는 이제 기사가 떴는데, 여기 보시면은 뭐 그냥 내용은 이거예요. 블링크 차징이 그 장기 계약을 했습니다. 이 Lehigh Valley Health Network라는 데랑 장기 계약을 했는데, 그 얘네가 갖고 있는 35개의 뭐 병원, 뭐 헬스센터, 그 다음에 저기 뭐 재활하는데 뭐 이런 그 35개의 이런 장소에 그 219개나 되는 이 전기차 충전하는 거를 이제 설치하기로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처음에 7년은 이제 기본으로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옵션이 다 발동되면은 최대 21년까지 갈 수 있다라는 뉴스가 떴습니다. 그러니까 뭐 블링크 차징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은 괜찮은 deal을 해낸 거죠. 그래서 뭐 딱히 경쟁자가 없는 한 얘네가 그래도 다른 deal도 계속 많이 딸 것 같고, 그래서 일단은 뭐 블링크 차징도 지금 수익이 꽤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얼마 나고 있죠? 네, 맞아요. 이것도 벌써 35%나 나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1000불 넘었어요. 그래서 올해 팔면은 또 세금 또 내야 되니까 일단은 그냥 내년까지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. 네, 간단하게 오늘도 계좌 업데이트 해드렸고요. 이 계좌 업데이트는 뭐 많이들 안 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보시는 분들만 제 포지션 어떻게 가져가는지 보고, 그 다음에 뭐 제가 거래하는 종목들은 막 개잡주, 막 쓰레기 같은 회사 이런 걸로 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도 좀 참고하시면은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그렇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